안녕하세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이번 시즌 우승 후보로 꼽혔던 IBK 기업은행 배구단은 지금으로 봤을 때는 칠 팀 중 육 위로 마칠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시즌이 끝나면 선수 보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데 과연 에프에이 시장에 참전을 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일단 주전 세터였던 조송화가 빠지면서 세터 부분이 타팀들에 비해서 헐거워진 게 사실입니다. 김하경 선수가 김호철 감독의 조련 속에서 성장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에프에이 시장에서 세터 영입에 일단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듯합니다. 다행히 이번 시즌이 끝나면 세터 포지션에는 꽤나 좋은 자원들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안혜진과 도로공사의 이고은 선수가 가장 눈에 띄고 현대건설의 이나연과 흥국생명의 김다솔 선수도 에프에이가 예상되는 선수들입니다. 물론 IBK 배구단 자체 내에서도 표승주와 신연경 선수가 에프에이가 되는데 우선으로 잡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두 선수를 재계약 방침을 세운다면 레프트와 리베로 포지션에서 외부 에프에이 영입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에프에이 시장에서 리베로 임명옥, 레프트 유서연과 고예림 등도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외부 영입이 확실해 보이는 세터 포지션을 살펴보면 지에스칼텍스의 안혜진 선수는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멤버이자 지난 시즌 세터 부분 베스트 칠에 선정되었던 선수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으로 영입하면 삼 년간은 전성기의 시즌을 보낼 가능성이 많다는 점과 라이트 포지션을 잘 활용하는 토스와 무회전 서브는 강점입니다. 그리고 도로공사의 이고은 선수는 원래는 확고한 주전이었지만 최근 이윤정과 교체되어 출전하고 있습니다. 발이 굉장히 빨라서 어디에서든 토스를 올려서 연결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그는 웬만한 리베로보다 더 일품이고 레프트에게 길게 뿌려주는 토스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흥국생명의 김다솔 선수는 지난 시즌 이다영 선수의 사건으로 주전으로 도약한 선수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신예 박혜진에 밀렸지만 다시 김다솔이 주전으로 기용되면서 승률이 높아져서 아무래도 이번 시즌 끝까지 주전 세터를 지킬 수 있을 듯합니다. 스피드 배구를 할 수 있는 속도를 갖추고 있고 센터를 이용한 속공 플레이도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의 백업 세터 이나연입니다. 원래 조송화를 영입하기 전 IBK 배구단의 주전 세터였지만 조송화를 영입하면서 결국 현대건설로 트레이드되어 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김다인에 완전히 밀려서 백업이지만 팀 성적이 워낙 좋다는 점에서 위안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이비케이에서 보여준 게 없어서 다시 영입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이비케이에서 만약 에프에이로 영입한다면 세터 포지션이 우선이 되겠는데 과연 뜻대로 영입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